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아, 코인 사야지. 코인샵 사야지. 가자. 자, 한번 세렌로이드랑 글로리온 데미지스킨 한번 사봅시다. 세렌로이드 드디어 개봉하고. 우와, 이거 바로 까면 되나요? 우와, 아, 이렇게 바로 껴지는구나. 예. 오, 좋아. 됐다, 됐다, 됐다. 우와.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얼굴이랑 목소리랑 안 어울리는데? 아, 근데 뭐 귀엽네. 귀여워. 어. 우와. 아, 이런 거구나. 와, 대박. 개신기해. 아, 삼십 제라서 확실히 수치가 이렇게 낮구나. 어, 그냥, 그냥 한 줄 쓸게요. 이거 그냥 안 뜬다, 너무. 보통 무릉 돌 때 버프 뭐 받아요? 비숍, 무릉, 버프. 오케이. 가면 되나? 아, 헷갈려. <laughs> 십 층 보스 한방. 십 층 보스 한방. Nice. Nice, nice. Nice. 아, 그거 몇 층이더라? 그 유혹 거는 그 세 마리 애들이 몇 층이었죠? 나이스. 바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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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매그너스 딜찍로 가자. 이제부터 물약 마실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클리어. 와, 빠르다. 사십삼 층 가자. 오, 나 피 왜 이래. 잠깐만. 아, 이제 애들이 세구나. 데미지 실화야. Bind 걸고 필. 이제 오 분 남았네. 오 분. 사 분 남았네요. 아, 죽어라 자식아. 오케이. 프리드 지금 몇 스택이지? 아, 육 스택 찼네? 잠깐만. 뭐야. 잠깐만. 안 보여. Bind 가자. 아, 근데 얘는 못 잡을라나? 아, 아, 유혹 에반데 이거. 안티 맥셜. 오, good job. 가자. 사십삼 층 가자. 제발. 피낌새. 바로 memorize. 어디 갔어? 제발. 일. 안돼. 일. 와, 뭐야, 이렇게 빨리 잡았어. <laughs> 자, 와, 와, 지렸다. 사십삼 층 지렸다. 아, 근데 이거, 이거는 못 깰 거 아니야, 시간상. 일 분 삼십 초 남았다. 잠깐만. 그래도 반피까지 깎네.
아. <laughs> 이게 이십이 층? 아, 이게 이십이야? <laughs> 와, 사십삼 층 갔네요, 그래도. 어, 사십삼 층 갔다. 갈게요, 바로. 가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그리고 드브 포인트가 제가 얼마 없어가지고, 아, 육십 층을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클리어, 클리어. 아, 육십 층 클리어, 일단. 이걸로 오늘 일단 만족. 목표 달성. 나 진짜 칠십 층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 미친 거 아니야? 아, 지친다, 이제. 저 지쳐요, 이제. 아. 칠십 층 가자, <laughs> 제발. 야! 끝이 보인다. 와! 클리어. 와. 와, 손가락 개 아파. 미쳤어, 이거. 아니, 육십 층 올라가자고 했는데 칠십 층을 가버렸어? 실화야, 이거? 어, 솔스우니까 핑크빈 버프 좀 바꿔 갈게요. 핑크빈. 순삭을 한번 해보죠. 와, 딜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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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야, 이거? 내, 내 딜이야, 이거? 딜 내, <laughs> 미쳤는데? 딜 미쳤는데? 와. 그리고 로봇들이, 아니, 라리플 해주고, 라리플 해주고, 라리플에. 진짜 한번 깨볼게요. 이거 집중해가지고. 아니, 야, 안 돼! 제발! 안 돼! 아, 나이스. 어, 야, 점프가 안 돼. 아니, 잠깐만. 분색이다. 잠깐만, Ethereal. 와. 아. 아! 안 돼! 아! 와. 아니, 잠깐만. <laughs> 와. 피 딱 반, 절반 깎네, 절반. 바인드 컷은 <laughs> 어림도 없고, 피를 딱 절반 깎네. 한 방, 두 방. 나이스. 안 돼. 와, 잠깐만. 와, 죽을 뻔했어. 아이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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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끝. 어, 쩔해주고 내가 먹을 뻔했어. 쩔해주고 파멸해주고 내가 먹을 뻔했네. 아이고. 나이스. 칠십 퍼센트 컷. 성공. 어? 뭐야? 죽었어? 뭐지? 설마, 와.
와, 딜 개세졌다. 오케이. 수만 돌면 됩니다. 수만. 오늘 솔스우 오늘 실패하면 다음에 다시, 다시 격파를 하겠습니다. 바로 가서 할게요. 네, 갑시다. 화이팅! 가자.
Nope.
아, 멘탈 잡고 프리드 스택 가자. 무적 뒤졌다. 제발 빨리. 프리드 개꿀. 천천히 갑시다. 아까 제가 여기서 죽었었잖아. 잠깐만. 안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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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채팅을 이제 아예 안 볼게요. 아예 안 보고 빡 집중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궁금한 거, 아, 궁금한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돈으로 쏴주세요. 에테폼, 에테폼 있다. 나 에테폼 있다. 아이고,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안돼! 야! 안돼! 아, 죽어! 야! 죽어! 와! 아, 풀렸어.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오지마. 제발 오지마세요. 오지마! Nice! Bind 걸렸다. 이거지? 아직 오 데카 남았다. 집중하자. 이 새, 야! 와! 와! 사 데카, 사 데카, 사 데카 남았어. 사 데카 남았어. 우와! 우와! 파이팅! 안 돼! 내가 싫어하는 패턴 나왔어. 포도송이라고 생각하자. 포도송이. 때려봐. 때려봐. 움직여. 야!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아, 저 이러다 나가 거북목 되겠다. 거북목. 얼굴 모니터에 들어가겠네. 살면서 이렇게 집중한 적이 없어. 어, 점프가 안 돼, 점프가. 피하고, 메모라이저 쓰고. 아! 이 데카, 이 데카, 이 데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멘탈 유지하고. 피하고! 와! Ethereal form 있다. Ethereal form 있다. 밀지 마세요. 뒤졌다. 니 뒤졌다, 얘. 왜 안 뒤져? 제발 죽어. 제발. 으. 형님.
와, 잡았다. 와. <laughs> 와, 잡았어. 와, 나 진짜 겨우 잡았네. 스데미, 솔스데미 하면 절반 정도 온 거겠죠? 십분의 일 농담이죠? 나이스. 이십일억 팔천오백만 메소 나왔네요. 깔끔하게 그냥 응결로, 응결로 갈게요. 그니까 멘탈 잡기 good. <laughs> 멘탈이 나이스! 와! 드디어 갔어! 유니크. 아니야, 나, 나 왜 유니크 간 걸로 좋아해야 되냐? 와, 나 미치겠네, 이거. 와, 진짜, 이거 뭐 하는 거냐, 이거. 제발.
Nope.
아, 일단은 루미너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테네링 복구요. 아, 이렇게. 제가 나중에 할게요, 따로. 아, 카오스링 돌려야 되는데. 아, 형 괜찮아. 나 오늘 삼십억 써가지고 모자 십이성 됐어. 화이팅 화이팅. 칠백삼십만? <laughs> 음. 그럼 나머지 코강. 아우, 그냥 힘 빠지네. 힘 빠져. 레전더리를 못 가냐. 맨날 잘 가다가 이십억으로. 그래도 솔스우 깼으니까 루미너스 끝.